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MW 영발란스 최원영 주임입니다. 오늘은 또 제 앞에 이렇게 출고차가 한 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른 주말 아침 고객님께 이제 오늘 인도를 드리기 위해서 좀 먼저 출근해서 이렇게 영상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고객님께서 이제 12월 달에 계약을 하시고 당월에 출고를 받으시는 케이스여서 아마 고객님에게도 연말에 좀 뜻깊은 본인 자신에게 주는 기분 좋은 선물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리고, 우선은 저희가 이제 연말 다 어느 정도 마무리들 하시고 내년을 많이 준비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인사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놓인 차량은 BMW 530i xDrive 베이스 차량이고요. 이제 화이트의 브라운 시트 차량을 출고하게 되어서 제가 오늘 영상으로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서 차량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530i 전면부 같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일단은 전면부터 헤드라이트에도 자세하게 보시면 이렇게 blue light 포인트 다 들어가 있고요. 측면에 보시면 iconic glow도 그릴에 테두리를 감싸고 있습니다. 야간에 주행을 할 때 조금 더 BMW 530i 존재감을 잘 나타내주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범퍼 하단 디자인은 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고, 사실 엄청난 화려함보다는 되게 정제된 럭셔리함을 보여주는 530i 모델인 것 같습니다. 지금 530i 베이스 모델 휠 디자인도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단색, 보통 은색이라고 많이 하죠. 은색으로 살이 많은 좀 휠들이 조금 밋밋하게 적용이 됐다 하면 지금은 디자인적으로 거의 투톤 느낌으로 이렇게 휠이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는 좀 패턴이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 채택되어서 기존에 있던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을 다 채워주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이드 미러에도 이렇게 surround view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저희 지금 차량 측면만 보여드리고 있어요. 차가 정말 많이 길어졌습니다. 이전 세대 대비해서. 지금 전장 제원만 5060, 이제 5m가 좀 넘습니다. 차가 많이 길어졌죠. 네. 이전 세대 대비해서 확연한 소비자들이 이제 눈에 띌 만한 차이점을 준 게 좀 BMW 5 시리즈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측면에서 이쪽 후면 넘어가는 C pillar 라인에도 좀 역동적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BMW의 상징 호프마이스터 킹크에는 이렇게 5라는 각인이 한 번 더 세워져 있습니다.
530i taillight도 좀 줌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두 줄로 taillight가 들어가고 엣지 부분에 이렇게 블랙 베젤 들어가 있는 디자인입니다. 뒷좌석 들어와서 보시면 우선 하만카돈 스피커 tweed가 먼저 반겨주고요. 이제 브라운 시트 좀 색감이라 보시면 되고 살짝 그레이랑 브라운이랑 이런 좀 투톤 느낌의 시트입니다. 근데 이제 앉으시는 부분 이쪽에는 브라운으로만 마감이 되었고 등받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열선 시트와 에어 컨디셔너 조절하시는 버튼은 이쪽 중앙에 다 위치해 있어서 뒷좌석 분들이 어렵지 않게 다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컵홀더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내려주시기만 하면 큰 사이즈 컵도 넣으실 수 있는 컵홀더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운전석에 탑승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2열이랑 동일하게 이제 하만카돈 스피커 tweed가 위치해 있고 그 밑쪽으로 이렇게 쭉 ambient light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컬러 조절은 다 가능하고요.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에 ambient light도 들어가고 이런 컵홀더에도 테두리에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갑니다. 요즘 고객님들이 BMW 많이 선택하신 이유 중 하나에 이 말을 듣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과하지 않은 화려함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실내가 너무 화려하다 보면 운전에 좀 집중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BMW는 실내를 이제 신형 모델부터 굉장히 깔끔하게 만들고 과하지 않은 화려함이 셀링 포인트가 되었다고 하십니다. 그 말에 저도 어느 정도 공감하는 부분이고 고객님께 어떻게 보면 세일즈 스킬 하나 배운 것 같습니다. 제가 ambient light를 이렇게 하나씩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 많아서 좀 재밌는 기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제 BMW 보시면 My Mode라는 버튼이 있는데 My Mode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주행 성능을 조절할 수 있는 personal, sports, efficient 이런 모드가 있지만 여기 넘어가시다 보면 이게 뭐지 하는 기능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눌러보면서 보여드릴 건데 제가 일단 릴렉스 모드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ambient light가 이렇게 바뀌고 소리 들으신 분 있죠? 이제 후방에 있는 sunblind가 올라오고 그에 맞춰 에어컨 온도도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실내 분위기를 릴렉스하게 만들어준다는 그런 의미인 것 같고요. 다시 들어가서 디지털 아트 모드를 하게 되면 이렇게 다 바뀌고 선루프가 혼자서 이렇게 열립니다. 좀 드라이브 하실 때나 좀 기분 좋게 가고 싶으실 때 이런 실내 분위기를 연출해 주는 것 같고요. 자연스럽게 에어컨 온도도 1도가 내려갔습니다. 이런 재밌는 기능들이 많죠. 그래서 제가 뭐 여러 가지 해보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하나씩 해보면 그 모드에 맞춰서 이렇게 ambient light도 바뀌고, 야간에 운전할 때 딱 방해 안 되는 수준이어서 저는 이 BMW ambient light, 다른 표현으로 인터랙션 바가 매우 마음에 듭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어떻게 오늘 영상 간단하게 보시면서 좀 어떠셨나요? 차량이 굉장히 매력 있고 사실 이게 베이스 등급이라는 표현은 저는 이제 더 이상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기본형 모델에도 옵션이 굉장히 출중하게 다 들어가 있고 고객님들이 필요로 하시는 옵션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외관적으로나 실내적으로 어떤 부분도 빠짐이 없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의 모델의 차량가는 8,420만 원이고요. 현재 판매되는 차량은 모두 2025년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서 이제 기본 차량가에서 프로모션은 별도로 들어가고, 이제 우리 고객님께서는 BMW 530i 차량을 12월 BMW 파이낸셜 무이자 할부로 구매를 해주셨어요. 뭐 여러 가지 현금 유동 자금이 많으신 분들께서도 목돈을 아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보니까 5 시리즈를 구매하실 때 무이자 할부 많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BMW 530i 차량 같은 경우에는 비즈니스 세단 그리고 패밀리카 많이 운용하십니다. 그래서 어떠한 선택지에서도 굉장히 중간 위치를 톡톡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530i를 고려하시는 고객님들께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530i 차량 보여드리면서 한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